원장님, 이 나이에 이를 다 뽑아야 한다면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지난달 저희 치과로 오신 72세 한도연 어르신의 첫 마디였습니다. 목소리에 절망이 가득했어요. 평생 성실하게 일해온 분이었는데 갑자기 치아 여러 개를 뽑고 임플란트를 해야 한다는 말을 들으신 거죠. 사실 이런 분들을 정말 많이 봐왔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치과대학을 졸업하고 치주과 전문의로 30년 경력입니다. 지금까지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면서 확신하게 된 게 있어요. 대부분의 경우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데도 너무 쉽게 포기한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치아 하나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시나요? 경제적으로만 따져봐도 자연치아 하나는 약 200만 원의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30개가 넘는 치아를 모두 합치면 중형차 한 대 값이에요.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돈이 아닙니다. 몇 년 전 발표된 국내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어요. 자연치아를 많이 보존한 노인분들이 그렇지 못한 분들보다 평균적으로 더 오래 사신다는 겁니다. 씹는 능력이 뇌 기능과 전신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그런데 요즘 일부 치과에서는 이런 중요한 사실은 설명하지 않고 바로 임플란트부터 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안타깝게도 우리나라 임플란트 시장 규모만 해도 연간 1조 원을 넘어서고 있거든요. 수익성 때문에 자연치아를 살리는 것보다 임플란트를 선호하는 곳들이 생겨나고 있는 거예요. 임플란트 하나에 드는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보통 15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 들어요. 여러 개를 해야 한다면 정말 큰 경제적 부담이죠. 게다가 나중에 문제가 생겨서 재수술을 해야 한다면 비용은 더욱 늘어납니다. 오늘은 자연치아를 지키는 구체적인 방법들과 좋은 치과를 찾는 기준, 그리고 보험 혜택까지 모든 걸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이런 실용적인 건강 정보들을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실제로 지난해 제가 만난 68세 정문호 어르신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다른 치과에서 치아 10개를 뽑고 임플란트를 하라는 진단을 받으셨어요. 비용만 2천만 원이 넘었죠. 하지만 저희가 정밀 검사를 해본 결과 실제로는 2개만 발치하고 나머지는 치주 치료로 충분히 살릴 수 있는 상태였습니다.
지금 그 어르신은 대부분의 자연치아로 맛있게 드시고 계세요. 만약 처음 진단대로 했다면 어땠을까요? 엄청난 돈을 쓰고도 여러 가지 불편함을 겪으셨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지 마세요. 임플란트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닙니다. 정말 필요한 경우도 분명히 있어요. 치아가 완전히 부러졌거나 뿌리까지 심하게 손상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죠. 다만 무조건적인 해결책은 아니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실제로 적절한 관리만 한다면 환자분의 80% 이상이 자연치아를 평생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올바른 관리법을 아는 것과 좋은 치과를 만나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린 한도연 어르신도 결국 대부분의 치아를 살릴 수 있었습니다. 석 달간의 집중치료 후 지금은 건강하게 지내고 계세요. 처음 오셨을 때의 절망적인 표정과는 완전히 달라지셨거든요. 잇몸에서 시작된 작은 염증이 전신 건강에 미치는 영향도 놀라워요. 당뇨병, 심장병, 뇌졸중, 심지어 치매까지 연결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치아만 잘 관리해도 이런 질병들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이 된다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어떤 치과를 선택해야 하고 어떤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또 임플란트를 정말 해야 하는 상황은 언제일까요? 이 모든 답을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나이가 많다고 해서, 치아 상태가 안 좋다고 해서 포기할 필요는 없어요. 올바른 방법만 안다면 여러분의 소중한 자연치아를 100세까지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 시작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라도 제대로 된 정보로 무장하시고 여러분의 건강한 미래를 준비해 보세요. 치아 문제는 단순히 입안에서만 끝나는 게 아닙니다. 잇몸에서 시작된 작은 염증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면서 생명을 위협하는 질병들을 일으킬 수 있거든요. 세계보건기구에서는 잇몸병을 가리켜 침묵의 전염병이라고 부릅니다. 왜 그럴까요? 초기에는 별다른 증상이 없어서 환자분들이 모르고 지내시다가 나중에 심각한 문제가 되어서야 병원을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제가 경험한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게요. 79세 송말순 할머니는 15년 넘게 당뇨병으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혈당 조절이 잘 안 되어서 인슐린 주사도 맞고 계셨죠. 그런데 우연히 잇몸이 아파서 저희 치과에 오셨는데 검사해 보니 심각한 치주염이 있으셨습니다.
치주 치료를 시작한 지 석 달 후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당뇨 수치가 눈에 띄게 좋아진 거예요. 평소 공복 혈당이 200을 넘나들던 분이 130대로 떨어졌거든요. 할머니도 깜짝 놀라시면서 치아 치료만 했는데 당뇨까지 좋아지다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이게 우연의 일치가 아닙니다. 잇몸 염증이 생기면 우리 몸에서 염증 물질들이 혈관을 타고 온몸으로 돌아다녀요. 이 염증 물질들이 혈당 조절을 방해하고 인슐린 저항성을 높이거든요. 그래서 잇몸병이 있는 당뇨 환자분들은 혈당 조절이 더 어려워지는 거예요. 하지만 반대의 경우도 있습니다. 67세 김문수 어르신은 몇 년 전부터 양치할 때마다 잇몸에서 피가 났어요. 처음에는 칫솔이 새서 그런 줄 알고 부드러운 칫솔로 바꿔 쓰셨죠. 그런데 계속 피가 나니까 아예 그 부분은 안 닦게 되셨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잇몸 염증은 점점 심해졌고 결국 치아들이 하나둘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큰 통증이 없어서 계속 방치하셨어요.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말이 어눌해지고 한쪽 팔에 힘이 없어져서 응급실에 가보니 뇌졸중이었습니다. 입안의 세균들이 혈관을 타고 뇌로 올라가면서 혈관을 막은 거였어요. 다행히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지만 그때서야 잇몸병의 심각성을 깨달으셨죠. 지금은 남은 치아라도 제대로 관리하시려고 정기적으로 내원하고 계십니다. 최근 연구들을 보면 잇몸병과 다른 질병들 사이의 연관성이 정말 놀라워요. 알츠하이머 환자분들을 조사해보면 상당수에서 잇몸병을 일으키는 세균들이 발견됩니다. 이 세균들이 뇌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고 뇌세포 손상에 관여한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고 있어요. 심장병과의 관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잇몸병이 있으면 심장마비나 협심증 위험이 크게 높아져요. 염증 물질들이 심장혈관에 염증을 일으키고 혈전을 만들기 쉽게 만들거든요. 실제로 심장 수술을 받는 환자분들 중에 잇몸병이 심한 분들의 회복이 더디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폐렴 위험도 마찬가지예요. 특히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의 경우 입안 세균들이 폐로 넘어가면서 폐렴을 일으킬 수 있어요. 요양원에서 폐렴으로 돌아가시는 분들 중 상당수가 구강관리가 제대로 안 되었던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잇몸에서 피가 나거나 붓는다면 절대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나이가 들어서 그렇겠지 하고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건 명백한 위험 신호입니다.
입 냄새가 심하거나 치아가 시린 것도 마찬가지예요. 잇몸이 내려가면서 치아 뿌리가 노출되면 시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증상들이 있으시다면 하루빨리 치과 검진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정기검진입니다. 6개월마다 한 번씩은 치과에서 스케일링을 받으시고 잇몸 상태를 점검받으세요. 연세가 드신 분들은 건강보험 혜택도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게 받으실 수 있어요. 예방이 최선의 치료입니다. 작은 염증 하나가 여러분의 소중한 건강 전체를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세요. 임플란트는 분명히 필요한 치료입니다. 저도 그 점은 인정해요. 하지만 많은 분들이 임플란트를 만능 해결책으로 생각하시는데 그건 아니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실제 환자분들이 겪는 현실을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우선 임플란트의 수명부터 이야기해보죠. 많은 분들이 한 번 심으면 평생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10년에서 15년 정도 사용할 수 있어요. 관리를 잘 하시면 더 오래 쓸 수도 있지만 자연치아처럼 평생 가는 건 아니거든요. 더 중요한 문제는 감각의 상실입니다. 74세 오정식 씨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5년 전에 임플란트 여러 개를 하셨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이상한 점을 느끼기 시작하셨죠. 뜨거운 국물을 마실 때 온도를 잘 못 느끼시는 거예요. 자연치아에는 신경이 있어서 뜨겁거나 차가운 걸 즉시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임플란트는 그런 감각이 전혀 없어요. 티타늄으로 만든 인공뿌리니까 당연한 일이죠. 오정식 씨는 음식 맛이 예전 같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특히 뜨거운 찌개나 차가운 냉면 같은 걸 드실 때 온도 감각이 없으니까 맛있게 느껴지지 않으신데요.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합병증입니다. 66세 권순의 여사의 경우가 그랬어요. 임플란트 수술 후 몇 달 동안은 괜찮으셨는데 어느 날부터 그 부위가 아프기 시작하셨어요. 점점 심해지면서 고름까지 나왔습니다. 검사해 보니 임플란트 주변 뼈가 상당히 손실된 상태였어요. 결국 임플란트를 제거하고 뼈 이식 수술까지 받으셨죠. 처음 임플란트 수술보다 훨씬 복잡하고 고통스러운 과정이었습니다. 지금은 다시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상태가 될 때까지 틀니를 끼고 계세요. 이런 임플란트 주위염은 생각보다 자주 발생합니다.
특히 잇몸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임플란트 주변에 염증이 생기면서 뼈가 녹아내리기도 해요. 한 번 생기면 치료가 쉽지 않아서 결국 임플란트를 제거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씹는 힘의 분산 문제도 무시할 수 없어요. 자연치아는 치아 뿌리 주변에 인대가 있어서 씹는 힘을 골고루 분산시켜줍니다. 그런데 임플란트는 턱뼈에 직접 박혀 있어서 씹는 힘이 한 곳으로만 집중됩니다. 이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턱뼈가 손실되거나 주변 자연치아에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임플란트 환자의 절반 가까이가 5년 내에 크고 작은 문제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염증, 나사풀림, 임플란트와 잇몸 사이 틈새 생김 등 다양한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실제로는 임플란트를 권유받으신 분들 중 상당수가 자연치아를 살릴 수 있는 상태라는 점입니다. 적절한 치주 치료와 관리만 한다면 충분히 보존할 수 있는 치아들을 너무 쉽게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임플란트가 꼭 필요한 경우도 있습니다. 치아가 완전히 부러졌거나 뿌리까지 심하게 손상된 경우에는 어쩔 수 없죠. 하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자연치아를 살리는 방법을 먼저 시도해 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연치아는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소중한 재산이에요. 인공으로 만든 어떤 것도 자연치아만큼 완벽할 수는 없습니다. 감각도 살아있고 씹는 느낌도 자연스럽죠. 관리만 잘 하신다면 100세까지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임플란트를 고려하고 계신다면 충분한 상담과 검사를 받아보세요. 한 곳에서만 상담받지 마시고 여러 치과에서 의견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임플란트는 마지막 선택이어야 합니다. 그 전에 여러분의 소중한 자연치아를 지킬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시도해 보세요. 지금까지 임플란트의 문제점들을 말씀드렸는데 그렇다면 자연치아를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간단해 보이는 관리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신 분들의 치아가 훨씬 건강하다는 점이었죠. 오늘 말씀드릴 3단계 관리법은 제가 직접 개발한 방법입니다. 이걸 정확히 실천하신 분들 중에서 3주 만에 눈에 띄는 변화를 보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특별한 장비나 비싼 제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누구나 집에서 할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는 물 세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칫솔질만 하시는데 그것만으로는 부족해요. 치아 사이사이에 끼인 음식물 찌꺼기들은 칫솔로는 제거하기 어렵거든요. 이때 필요한 게 구강세정기예요. 구강세정기는 물의 압력으로 치아 사이를 청소하는 기계입니다. 요즘은 10,000원대부터 구입할 수 있어서 부담스럽지 않아요. 사용법도 간단합니다. 미지근한 물을 넣고 치아 사이사이에 물줄기를 분사하면 돼요. 이걸 사용하면 놀라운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 우선 칫솔로는 제거되지 않던 음식물들이 깨끗하게 빠져나옵니다. 더 중요한 건 잇몸 마사지 효과예요. 적당한 압력의 물줄기가 잇몸을 자극해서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구강세정기를 꾸준히 사용하신 분들을 보면 잇몸 염증이 상당히 줄어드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30% 이상 염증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올바른 칫솔질입니다. 나는 평생 양치했는데 뭘 더 배워야 하나 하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정말 많은 분들이 잘못된 방법으로 칫솔질을 하고 계십니다. 우선 칫솔부터 바꿔보세요. 딱딱한 칫솔모는 잇몸을 다치게 할 수 있어요. 부드럽거나 보통 정도의 칫솔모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칫솔 크기도 중요해요. 너무 큰 칫솔보다는 입안에서 움직이기 편한 작은 크기가 효과적입니다. 칫솔질 방법도 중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앞뒤로 문지르시는데 이건 좋지 않은 방법이에요. 칫솔을 치아와 잇몸 경계 부분에 45도 각도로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움직여야 합니다. 한 부위당 최소 10번 이상은 닦아주세요. 시간도 중요해요. 최소 2분은 닦아야 모든 치아를 제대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전동 칫솔도 좋아요. 손목에 무리가 적고 플라크 제거 효과도 수동 칫솔보다 20% 이상 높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치간 관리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데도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이에요. 치아 사이 공간은 칫솔로는 절대 깨끗해지지 않거든요. 여기에는 치실이나 치간 칫솔이 필요합니다. 치실 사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40cm 정도 치실을 뽑아서 양끝을 중지에 감고 엄지와 검지로 조절하면서 치아 사이에 넣습니다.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치아면을 따라 쓸어내리듯 하면 돼요. 손이 불편하신 분들은 치실 홀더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플라스틱 손잡이에 치실이 붙어 있어서 한 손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 치간 칫솔도 좋은 선택입니다. 치아 사이가 넓으신 분들에게는 오히려 치실보다 효과적일 수 있거든요. 이 3단계를 꾸준히 실천하신 78세 장태호 어르신은 처음 오셨을 때 앞니 두 개가 심하게 흔들렸어요. 다른 치과에서는 뽑아야 한다고 했죠. 하지만 뿌리 상태를 보니 아직 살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어르신께 이 3단계 방법을 알려드리고 꾸준히 실천해 달라고 부탁드렸어요. 처음에는 이 나이에 이런 걸 다 해야 하나 하시면서 힘들어 하셨죠. 하지만 며칠 지나니까 잇몸에서 피가 덜 나는 걸 느끼셨대요. 3주 후 재검진을 했는데 정말 놀라운 변화였습니다. 흔들리던 치아가 많이 안정되었고 잇몸 색깔도 건강한 분홍색으로 돌아왔어요. 어르신도 기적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지금은 1년이 넘게 지났는데도 그 치아들을 잘 사용하고 계십니다. 몇 가지 추가 팁도 알려드릴게요. 식후에 바로 양치하는 것보다는 30분 정도 기다렸다가 하시는 게 좋아요. 특히 산성 음식을 드신 후에는 더욱 그렇습니다. 바로 양치하면 산에 의해 약해진 치아 표면이 더 손상될 수 있거든요. 자일리톨 껌도 도움이 됩니다. 식후에 15분 정도 씹으시면 침 분비가 늘어나서 입 안 산성도를 중화시켜주고 충치균도 억제해줘요. 다만 설탕이 들어간 껌은 오히려 해로우니 꼭 자일리톨 껌으로 드세요. 양치 후에 물로 헹구는 것도 조심하셔야 해요. 치약에 들어있는 불소 성분이 씻겨 나가 버리거든요. 양치 후에는 그냥 뱉기만 하시거나 아주 적은 양의 물로만 한번 헹구세요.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치아를 지켜줍니다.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익숙해지면 전혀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건 꾸준함입니다. 하루 이틀 하고 말면 소용없거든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연치아를 지키는 일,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좋은 치과, 현명한 선택, 그리고 보험 혜택. 치아를 지키는 마지막 비결은 바로 좋은 치과를 만나는 것입니다. 아무리 집에서 관리를 잘 하셔도 전문적인 치료와 정기검진 없이는 한계가 있거든요. 하지만 요즘 치과가 너무 많아서 어디를 가야 할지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제가 오랫동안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좋은 치과의 기준을 정리해 봤습니다. 첫 번째는 자연치아 보존을 최우선으로 하는 곳이에요. 처음 상담할 때 이 치아는 어떻게 하면 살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보세요. 바로 임플란트나 발치를 권하는 곳보다는 보존치료 방법부터 설명해 주는 곳이 좋습니다.
두 번째는 충분한 검사와 설명을 해주는 곳입니다. 파노라마 엑스레이는 기본이고 필요하다면 CT 촬영이나 치주 측정 검사도 해야 해요. 그리고 검사 결과를 환자에게 자세히 설명해주는 곳이 신뢰할 만합니다. 복잡한 의학 용어 대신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주는 의사를 만나시기 바라요. 세 번째는 진료 시간을 충분히 확보하는 곳입니다. 한 명당 최소 30분 이상은 시간을 내주어야 제대로 된 치료를 받을 수 있어요. 너무 빨리 끝내려고 하거나 환자를 재촉하는 느낌이 든다면 좋은 치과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예방치료를 강조하는 곳이에요. 스케일링이나 불소 도포 같은 예방치료의 중요성을 설명하고 정기검진을 권하는 치과가 좋습니다. 치료보다는 예방이 우선이라는 철학을 가진 곳이죠. 마지막으로는 10년 이상 한자리에서 운영되고 있는 개인 치과를 추천합니다. 대형 체인 치과보다는 원장이 직접 오랫동안 진료하는 곳이 환자와의 신뢰관계를 쌓기에 좋아요. 83세 이광순 할머니의 경우를 말씀드릴게요. 할머니는 40년 넘게 한 치과만 다니고 계세요. 젊었을 때부터 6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올바른 양치 습관을 지켜오셨거든요. 그 결과 지금도 대부분의 자연치아로 사과를 직접 깨물어 드실 수 있어요. 할머니는 손주들에게 내 치아가 건강장수의 비결이라고 말씀하신다더라고요. 정말 그 말이 맞습니다. 치아가 건강해야 영양 섭취도 제대로 할 수 있고 전신 건강도 지킬 수 있거든요. 이제 보험 혜택에 대해서도 알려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치과 치료비가 비싸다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건강보험으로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상당히 많아요. 65세 이상이시라면 1년에 한 번 스케일링을 건강보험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부담금은 10,000원 정도예요. 이것만 잘 활용해도 잇몸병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치주 치료 대부분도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잇몸 치료, 치석 제거, 치주 수술 등이 모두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예전에는 이런 치료들이 대부분 비보험이었는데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임플란트도 연세가 드신 분들에게는 건강보험 혜택이 있어요. 두 개까지는 본인 부담금이 30% 정도로 줄어들죠. 다만 소득이나 재산 수준에 따라 제한이 있을 수 있으니 미리 확인해 보시기 바라요. 치과 의료급여 수급자라면 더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본 치료가 무료이거나 매우 저렴한 비용으로 받을 수 있어요. 혹시 수급자이신데 이런 혜택을 모르고 계셨다면 주민센터에 문의해 보세요. 또한 지자체마다 노인 구강 건강 사업을 하는 곳들이 많아요. 무료 검진이나 스케일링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도 있고 틀니나 임플란트 비용을 지원하는 곳도 있습니다. 거주하고 계신 동사무소나 보건소에 문의해 보시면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이런 혜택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귀찮아서라는 이유로 미루지 마시고 정기적으로 관리받으시기 바라요. 67세 박미숙 여사는 처음에는 이 나이에 치과에 뭐 하러 가나 하시면서 미루셨어요. 하지만 며느리의 권유로 검진을 받아보니 치주염 초기 단계였거든요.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간단한 치료로 해결할 수 있었죠. 지금은 6개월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면서 건강하게 지내고 계십니다. 치아 관리에는 나이 제한이 없어요. 70대, 80대라고 해서 늦은 게 아닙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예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마음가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임플란트보다는 자연치아를 지키는 것이 최선이고 올바른 관리법과 정기검진으로 충분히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좋은 치과를 만나서 보험 혜택까지 잘 활용하신다면 경제적 부담도 크지 않을 거예요. 치아는 단순히 음식을 씹는 도구가 아닙니다. 전신 건강과 수명을 좌우하는 중요한 기관이에요. 여러분의 소중한 자연치아로 맛있는 음식도 드시고 환한 웃음도 지으시면서 건강하게 100세까지 사시기 바랍니다. 치과 의사로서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다담지혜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